나로호 발사! 뛰어! 어, 레드 존 사망! 목미! 우와!
화성 갈 거니까.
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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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 놀라셨죠, 여러분? 저의 서프라이즈 이벤트. 발소리. 총소리 들린다고 바로 앞에서 쏴버리네. 음, 맛있다. 음. 뭐 가는 곳마다 다 파밍이 돼 있네.
You're fucking dead.
형님. 아, 쟤 도망간다. 히히, 쫄아서 도망가나 보다. 에이, 따라가야지. 형님. 형님, 어서오세요. 응, 안녕. 어, 한번 서클만 보고 가죠. 여유롭게. 그래도 한 반바퀴는 쓸었으니까 뭐 나머지 애들이 알아서 하겠지 뭐. 서클 좋기는 한데, 아, 한 번 더 보고 갈까? 그러면 또 차라리 집터로 옮기자요. 뭐! 피씨 못 가. 마, 니 차 부서졌대. 하지만 내 차는 멀쩡하지. 우후후호호. 내 차는 멀. 어? 내, 내 차는. 아, 이거 놔, 놓으라고 이씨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Hi.
생각해보니 탈 때부터 점프하질 않나. 일단 뛰어보긴 하겠는데 이거 안 맞을 거란 보장을 못하겠다, 총을. The fuck? 일단은 무빙을 한번 해보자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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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선생님! 나쁜 새끼! 때려주세요, 선생님! 선생님! 나쁜 새끼! 고맙습니다! 배그 진짜 일 똑바로 안 해, 이씨. 내가 해그 잡아달랬어, 뭐 해달랬어, 이씨. 야, 차도 제대로 안 움직이면 어쩌자고야, 이씨. 나로호 발사! 뛰어!
나 그렇게 차도 세게 안 박은 것 같은데? 어, 여기서 그냥 후진했잖아. 응. 야, 이거 리플 돌릴 때마다 이거 버기 대롱대롱 하는 거 보여요, 님들? 오? 아니, 여기까지 바뀌었었어, 차가? 나 존나 궁금해진 거 하나 생겼어. 간다! 풀악셀! 간다, 풀악셀 비켜! <laughs> 아니, 너가 왜 거기서 튀어나와? 아니. 오케이, 오케이, 다시, 다시. 오케이. 살짝 오른쪽이었어. 살짝 오른쪽. 거기가 바뀐 곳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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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안 들어가는데? 아까 어떻게 그렇게 잘 들어갔지? 버기를 한번 가져와 볼까? 간다! 어, 저 친구 뭐지? 베린인가? 어여 와라, 어여. 야, 야! 왔어? 너 줄라고 형님이 맛있는 거 시켜놨어. 응? 어! 응야! 내려오지 마래. 내려오면 너 뒤진다, 수고. 어? 너 총 있었어? 뭐 살려달라고 이거 한번 반응 보려고 했는데 갑분싸 당할 뻔했네. 저기 끝까지. 아, 저 사람 있다, 씨. 어, 차 없냐? 나 이렇게 뛰어가면 총 맞는데. 가다가 총 나르면 저 진짜 지려버려요, 진짜. 기저귀 갈고 옵니다, 진짜로. 제 기저귀 좀 비싸거든요. 씨! 비싸다고, 야발로마! 친구야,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니? 오오오오오오, 뭐야, 얘도 리볼버네?
You stupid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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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양이 진다! 아니? 아! 오, 죽을 뻔했다. 그래도 맛있다. 이 정도면은 이제 보급 먹어도 된다. 먹을 만큼 먹었다. 추격할 게 없구먼. 어, 사람 있나 보네? 어라? 잠깐만, 저 빨간색 뭐야 방금.
두 방 맞았는데. 어, 때마침 보급 소리도 들리는구만. 먹으러 갑시다. 아, 저 어디가, 저 어디가, 저 어디가, 제발! 안돼! 멈춰! 니도 터뜨릴 거야! 니 것도 터뜨릴 거야! 아! 그만 괴롭혀! 나도 사람이야, 사람! 레드 존! 안 돼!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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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, 나 착하게 살게요. 양치질 잘할게요. 아, 단 거 그만 먹을게! 아! 아! 배그 육천 시간 하면서 가장 슬픈 죽음이야. 아! 아! 아, 오마다! 아, 기분이가 좋네요. 자, 그러면 나머지 게임 해볼까요, 여러분? 아, 십삼 킬 했다! 짜잔! 야, 이거 동굴 들어가도 되냐? 동굴 들어가면 이거 뭐 파면 일어날 것 같은데? 어... 아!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재밌지?